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이 새벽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갈 길 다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주의 손 안에서 긍휼을 이제 하나님 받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 안에서 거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아버지 고통당하는 심령 가운데는 하늘 위로가 가득하게 하시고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기도와 삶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고 온전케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곤고한 심령 가운데 성령의 감화를 주셔서 날마다 주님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기뻐하고 날마다 기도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이제 자비하심을 경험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귀한 시간에도 말씀을 전할 때에 주의 성령이 우리의 전하는 자 입술과 듣는 우리 성도님들의 심령을 하나님 주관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하나님 귀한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12장 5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거룩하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편히 주무셨어요? 요즘 기후가 덥지도 춥지도 않아서 지금이 딱 좋은 그런 계절인 것 같습니다. 주 안에서 날마다 행복한 그리고 평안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그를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셨고 하나님 이제 하란에 머물고 있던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가 이제 하나님 말씀을 받고 가나안을 향해 떠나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믿음은 말씀을 듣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 자라기 원한다면 우리는 말씀을 들어야 되고 부지런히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말씀 안에 우리가 깊이 들어가야 합니다. 말씀의 씨가 그래야 우리 안에 심겨져서 그것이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는 것은 우리의 문제가 되는 것이죠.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문제는 우리의 문제입니다. 왜 하나님은 나에게 믿음을 주시 않는가? 왜 나의 믿음은 자라지 않지? 저 사람의 믿음은 강한 것 같은데 왜 나의 믿음은 이것밖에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문제는 나로부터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순종하느냐 하지 않느냐는 내가 선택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있어서 믿음이 자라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신앙, 순종하는 신앙이 있어야 우리의 믿음이 잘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은 자기에게 편하고 익숙한 것을 떠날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기 아브라함이 그랬듯이 자기가 태어난 나라, 땅, 터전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계획하시고 지시하신 방향으로 나갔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는 익숙하고 편한 것을 떠나면 불안해지고 두려워집니다. 그런데 익숙한 것을 떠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라는 거예요. 내가 의지하던 거, 내가 붙잡고 있는 거, 그곳에서 떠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에게 어떻게 행하는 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여러분 누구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까? 세상의 사람이 되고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만 하시는 분이 아니고 약속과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만일 네가 나의 말을 순종하고 떠나면 너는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이런 약속들을 우리 자신이 이룰 수 있는 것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요, 우리가 노력해서는 절대로 얻을 수 없는 다른 것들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기적과 같은 것이고 영원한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물질과 명예는 사람들의 노력으로도 얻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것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을 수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얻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러한 약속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축복으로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면 믿음은 언제 시작되는가? 성경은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생기고 믿음은 말씀에 순종할 때 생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4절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고 말씀합니다. 믿음은 날마다 자라야 되는 거죠. 어린아이가 젖을 먹고 이유식 먹고 밥 먹고 누웠다가 자라 이렇게 기다가 서다 걷는 것처럼 믿음도 점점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부모의 말씀을 듣고 성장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영적인 믿음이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비록 갈 바를 알지 못했으나 하나님만 의지하고 순종하여 가나안 땅을 향해 길을 떠났습니다. 그가 가보지 않은 길을 떠난 것은 믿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았기 때문에 그분을 믿고 따라간 것이죠. 그분을 믿고 그분을 더 깊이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그는 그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그분의 말씀하신 것에 응답하여 순종으로 나갔습니다. 하나님을 아시려면 여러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 때문입니다. 이성으로 판단하면 절대로 우리가 믿을 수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기록해 놓으신 성경 66권을 보십시오. 우리가 믿지 못할 놀라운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신 말씀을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믿게 되면 하나님을 알게 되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이성으로 생각하면 믿어지지 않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계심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는 믿어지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믿고 순종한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 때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나갔다는 것입니다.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은 지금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믿고 나간 것이죠. 언제인지 모르지만 어떤 땅을 자기가 얻게 될지 몰랐지만 하나님 믿고 나간 거예요. 우리가 신앙도요, 계산하면 믿을 수 없어요. 계산하고 따지는 사람 믿음이 자라기 어렵습니다. 이게 과연 그럴까? 이것을 해서 내게 덕이 될까? 득이 될까? 실이 될까? 이런 것들 따지게 되면 믿기가 어렵습니다. 믿음도 자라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이다. 하루하루 하나님 신뢰하며 그분이 나의 하루를 그리고 나의 일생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충성스럽게 나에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저도 염려와 근심이 내 마음에 몰려오면 이렇게 제 자신을 향해 선포해요. 이제까지 함께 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이 내 인생 다하는 날까지 너와 함께 하실 거야. 제 자신을 향해서 신실하신 하나님 신뢰할 것을 믿으라고 선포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찬양을 좋아해요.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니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그러니까 이 찬양을 제가 차를 운전하고 어디 다녀오고 그럴 때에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이 찬양을 부르면 마음에 깊은 감동이 오고요, 평안이 오고, 그래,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의 일생을 책임져 주시지, 이런 생각을 하면 얼마나 마음이 기쁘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반석 되시고 생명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신실하셔서 오늘도 우리를 변함없는 사랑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이 저와 성도들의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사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갔고 롯은 누구를 따라간 거예요? 아브라함을 따라갔어요. 삼촌 아브라함을. 여러분, 하나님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과요, 사람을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의 차이는 엄청난 거예요. 사람을 따라다니면 사람의 허물과 실수가 보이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라는 거 별거 아니구나. 그리고 실망하여 낙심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좋으신 하나님, 완전하시고 성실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을 때에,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는 믿음이 자라고 성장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누구 바라보지 마세요. 누구 바라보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 오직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란에서 5절에 본 모든 모은 소유와 얻은 사람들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대요. 마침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방황했지만 도중에서 하란에 머물렀지만 마침내 들어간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방황도 있고 도중하차할 수 있는 그런 일들도 많이 있어요. 제자리 걸음을 하고 낙심해서 코가 석자 빠져가지고 그렇게 믿음생활 할 때도 있습니다. 많은 사연이 우리에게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 삶 가운데는 있습니다. 그 중에는 말 못한 고민도 있고 아픔도 있고 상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유혹과 고난을 거쳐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장애물들이 많이 있지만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우여곡절 끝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 6절 말씀에 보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실망이 되는 장면이요. 가보니까 오래 살고 있었던 누가 있었어요? 가나안의 거민들이, 원주민들이 그 땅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 외지에서 온 사람들을 환영하겠습니까? 땅을 내주겠습니까? 이것은 아브라함이 양을 기르고 물을 구해야 하는 그 땅에서 당장 먹고 살아야 하는 이 땅에 임자가 다 따로 있었던 거예요.
믿음으로 들어간 그곳은 그들을 환영해 주는 사람도 없었고 살만한 거처도 마련되어 있지 않아요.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했으면 그 가나안 땅에 무엇인가 그들을 위해서 예비된 넉넉한 땅과 그들이 안전하게 거처할 그런 곳이 마련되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거기에 이미 살고 있던 원주민들이 이방인 이 아브라함 일행을 거부했을 거예요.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이 아니라 투쟁하고 싸워야 될 그런 대상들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면요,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아요. 아, 예수님 믿으면 축복이 많이 온다는데, 만사가 형통해진다는데, 그래서 기대를 많이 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힘들 때가 더 많아요. 예수님 믿기 때문에 손해봐야 될 때도 있고요. 예수 믿지 않았으면 그냥 한번 그냥 대판 싸워도 보겠고 머리라도 잡고 어떻게 좀 해보겠는데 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 많이 있어요. 왜? 내가 예수님 믿으니까. 예수님만 믿지 않는다면 거짓말로 넘어갈 수도 있을 텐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지 않은데 포기해야 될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싸워야 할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옛사람이죠. 우리 옛사람과 싸워야 돼요. 우린 옛사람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했습니다. 자기와의 싸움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는 삶, 자기 고집, 경험, 교만, 거짓, 탐심, 불순종과 싸워야 합니다. 내 안에 옛사람을 몰아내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나를 쳐서 말씀에 복종하도록 해야 하는 거예요. 나의 각오, 탐심, 고집, 아집, 경험 등이 말씀 앞에 무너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침내 아브라함이 세겜 땅 상수리 나무 아래 도착하여 가나안 원주민들을 만났을 때 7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지 않습니까? 그가 그 땅을 보고 원주민들이 이미 그곳에 자리를 잡고 있으며 그들이 들어갈 틈이 없다라는 것을 보고 내게 주실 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기 전에 생각했을 그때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우리가 요즘 꿈성암성하고 있는데요. 창세기 12장 7절 말씀. 하나님 이 땅을 장차 너희 땅이 될 거야. 내 자손들에게 내가 줄 거라고 확신시켜 주는 거예요. 내가 한 말이 헛되지 아니하고 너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확신시켜 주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십니다. 아브라함이 실망하고 좌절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나타난 것이죠. 이제 하나님 말씀 듣고 아브라함이 여기 7절과 8절에 무슨 일을 합니까? 제단을 쌓습니다. 자기에게 나타난 하나님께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는 거예요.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예배를 드린 것은, 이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어떤 것이에요? 믿음의 표현이죠. 하나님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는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고 예배를 통해 자기에게 나타나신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감사를 미리 올려드리는 거예요. 우린 믿음의 제단을 쌓아야 됩니다. 믿음의 사람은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입니다. 여호와께서 임재하신 그곳에 제단을 쌓는 거예요. 예배가 드려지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살아있는 예배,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고요. 믿음으로 여호와의 이름을 우리가 부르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전에 모여 예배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우리의 예배드리는 것이 응답이지요. 아브라함은 환경과 상황에 매몰되어 낙심하지 않았어요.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예배하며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유랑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소홀함이 없었던 거예요. 천막을 쳤다가 걷었다가 하는 고달픈 인생 가운데서도 예배하는 일에 소홀함이 없었어요. 예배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기도를 드리는 최고의 행위입니다. 은혜를 전달받는 통로예요. 예배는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의 위로와 약속과 교제가 있는 가장 소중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주일 예배는 맨날 우리 목사님 말씀하시잖아요. 심장이요, 수요 예배는 기둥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심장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온몸의 피를 순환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60초에 여러분 60초 만에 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한 바퀴 도는데 심장에 피가 한 바퀴 도는데 60초 걸린대요. 그러한 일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심장이에요. 수요 예배는 기둥과 같다고 말씀하시는데요. 기둥은 삶의 중심을 떠받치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심장이 잘 뛰어야 건강한 거고요. 기둥이 든든해야 영육의 삶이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일 예배, 수요 예배는 생명을 걸고 지켜라 라는 것이죠. 우리의 내면에서 끊임없이 나의 믿음을 흔드는 옛사람을 몰아내고 새 사람으로 날마다 덧입는 삶을 사시는 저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에 성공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바라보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장래 나와 나의 후손들을 통해 큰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가시길 바랍니다. 예배에 성공하시고 믿음이 잘 자라시고 그리고 아브라함 같은 믿음의 축복이 저 성도님들 가운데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복비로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주의 높으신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옛사람이 날마다 죽고 또 죽게 하시고 내 안에 오직 주님만 나타나기를 소망하며 말씀 앞에 엎드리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도 성령님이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유혹과 고난을 거쳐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장애물이 있지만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잘 드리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같은 가문으로 우리 가정들이 다 복을 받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도 함께 우리 교회 공동기도문 사역입니다. 성경대로 우리 사역의 지평이 온누리를 품게 하옵소서. 위원회 사역, 교구 사역, 말씀삶 성경대학 사역을 축복하셔서 말씀과 성령의 충만으로 인격과 일상이 거룩해지게 하옵소서. 한 사람을 사랑하고 세우는 일이 사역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헌신하는 작은 모임을 거룩한 영으로 채우시며 우리 사역의 사회 변동과 역사 흐름을 이끌어가게 하옵소서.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들으실 공동기도 제목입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수요예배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을 통하여 말씀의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교급을 대신방을 통하여 가정마다 복을 받게 하시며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하소서. 전도특공대 헌신하는 모든 성도들의 건강과 가정과 직장을 복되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성품 닮게 사랑사람 프로젝트를 통해 행복한 교회 되게 하소서. 교급을 VIP 초청주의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소서. 더 나는 꽃처럼 아름다운 캠페인을 통해 지역이 아름다워지고 변화되게 하옵소서. 시애틀 린우드에 세워진 로고스 라이프 교회 및 미션 센터를 축복하소서. 이와 같이 공동기도 제목과 여러분들 가지고 오신 기도 드리신 후에 삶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